안녕하십니까. 서울예스병원 물리치료팀 최남일 실장입니다. 오늘은 그 슬기로운 운동생활 달리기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가 지금 많이들 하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걷기랑 달리기를 많이 하고 계신데요. 걷기와 달리기가 어떤 게 다른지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어, 딛는 다리를 어쨌든 지면에 딛는 순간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걷기와 달리기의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걷기 같은 경우에는 한 발 지지기와 두 발 지지기가 동시에 진행되는 부분이 있고요. 달리기 같은 경우에는 한 발 지지기만 가지고 있고 두 발 지지기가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달리기 같은 경우에는 한 발 지지기와 공중에 떠 있는 부양기가 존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걷기와 달리기는 엄연히 근육도 쓰는 부분도 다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운동 효과 또한 마찬가지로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도 요즘에 제일 많이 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또 달리기이기 때문에 오늘은 달리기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달리기를 하는 데 있어서 부상 위험 요인을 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선행된 연구들에 보면은 어, 총 네 가지를 보게 되면 일주일 동안에 육십사 킬로미터 이상 초과를 한다고 하면 부상이 매우 높다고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엘리트 선수들을 대상으로 해서 연구를 했을 때 엘리트 선수들 또한 일주일에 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달리기를 했을 때 부상이 매우 높다고 나와 있습니다. 어, 그만큼 어, 많이 쓰는 뭐 과-, 과사용에 의한 부상이 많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일반인 아마추어들이 그 하는 운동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그 장시간에 하는 그리고 장거리를 뛰는 운동을 한다고 하면 그 이후에 대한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고르지 않는 표면에서 달리기 하는 것에 가장 이제 또 다른 이제 부상의 심각한 위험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요즘 공원이라든지 아니면 트랙 같은 곳들이 잘 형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달리기 하는데 크게 무리가 되진 않지만 가끔, 가끔가다 산을 뛴다든지 하는 경우가 생긴다면 어, 부상의 요인으로 또 다른 요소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달리기를 하기 이전에 본인의 과거 부상에 대해서 이력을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발목을 다친 경험이 있다든지 아니면 무릎에 대한 수술 경우가 있다든지 했을 때, 어, 달리기를 하기 이전에 본인에 대한 부상에 대해서 조금 더 알, 알고 있다면은 조금 더 나은 이제 달리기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물리치료사들 같은 경우에는 다리 길이에 대해서, 어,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예, 그 전 세계적으로 연구를 보면은 약 대략 구십 퍼센트 정도의 사람들이 한 최대 일 센티미터 정도의 다리 길이가 불일치가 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리 길이가 불일치하게 되면은 몸에 대한 균형이 많이 틀어지기 때문에 저희 치료사들은 이거를 많이 보게 되는데요. 근데 결국에는 달리기를 하는 사람, 러너들에게는 어떤 경우가 있는지가 좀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어, 결국엔 연구적으로 봤을 때는 약 이 센티미터 미만의 차이 같은 경우에는 임상적으로 큰 의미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 센티미터 이상의 이제 뭐 다리 길이가 차이, 차이가 있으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무릎 골 관절염이 관련되어 있는 연구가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어, 많은 또 연구에서는 또 허리에 요통을 발생시키는 걸로 발견되지는 않는다라는 부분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리 길이의 차이에서, 차이에 의해서, 어, 무릎에 대한 영향을 어느 정도 미칠 수 있지만 허리까지에 대한 부분은 영향이 가지 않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 연구가 되어, 되어져 있습니다. 어, 또 이제 하나 봐야 된 거는 다리 길이가 어쨌든 차이가 있다는 거는 두 다리로 서 있는 활동, 그러니까 장시간 서 있는 활동이라든지 걷는 거, 아까 말씀드렸던 걷는 거 같은 경우에도 두 발을 지지하는 중간 그, 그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분명히 다리 길이에 대한 부분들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걷는 걸 한다든지 아니면 장시간 서 있는 경우에는 다리 길이가 어느 정도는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허리 요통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이제 그 무릎 관절염이라든지 하는 부분들도 아무래도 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요. 달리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쪽 다리가 서 있는 경우라든지 아니면 한쪽 다리 지지하는 경우라든지 공중에 떠 있는 경우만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쪽 다리 활동을 할 때는 다리 길이의 최대한 차이가 대한 영향이 크게 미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고사항 보시, 보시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달리기는 이제 두 다리 단계가 지지하는 단계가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영향을 크게 미치지 않는 거라는 연구가 되어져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일 점 오 센티미터 이상 차이가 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다, 본인의 다리 길이에 대해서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봤을 때 일 점 오 센티미터 차이가 있으면은 아무래도 달리기를 했을 때도 어, 정강이라든지 아니면 종아리에 대한 부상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리 길이에는 어쨌든 달리기 부상하고는 크게 관련이 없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그래도 어, 기존적으로 어느 정도 해부학적이라든지 아니면 기능적으로 다리 길이가 차이가 있다고 하면 어느 정도는 점검을 하면서 달리기를 준비하는 것도 좋은 요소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또 하나의 질문은 이제 달리기 할 때 이제 허벅지 뒤쪽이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달리기를 하는 데 있어서 중간에 이제 보면은 어, 뒤쪽 그 종아, 그 허벅지 뒤쪽이 아파서 멈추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데, 대부분 이런 경우에는 총 세 가지의 요소 때문에 멈-, 그 다리 통증이 나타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첫 번째로는 이제 몸통이 앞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과도하게 골반이 전방경사가 돼 있다라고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상황, 그리고 세 번째는 과도한 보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몸통이 앞쪽으로 기울어짐이 증가가 됐다는 거는 결국에는 그 뒤쪽에 있는 허벅지 뒤쪽에 있는 햄스트링이라는 근육 자체에 더 많은 하중을 가져가기 때문에 그 통증을 나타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두 번째로 과도한 전방경사가 앞쪽으로 기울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그 과도한 겨-, 그 경사에 의해서 골반하고 가까운 쪽에 있는 근위부 쪽에 있는 햄스트링에 과도한 부하를 주기 때문에 좀 더 스트레스를 줘서 부상에, 어, 이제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과도한 보폭 같은 경우에는 보폭이 증가가 되면 될수록 우리가 어쨌든 다리에 대한 중간에 대한 보폭이 길게 되면 중간에 이제 충격을 그 하게 되면 뒤꿈치부터 먼저 닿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충격이 바닥이 이제 올라오면서 브레이크 현상이 생기게 되는데, 그때 아무래도 그 허벅지 앞쪽에 있는 근육보다 뒤쪽에 있는 근육을 더 많이 쓰게 되면서 조금 더 발에 이제 그 허벅지 뒤쪽에 대한 스트레스를 가중을 주면서 어 이제 손상이 나타나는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자세들을 이제 고쳐 나가야지만 결국에는 허벅지 뒤쪽에 대한 통증을 줄여 나간 상태에서 달리기를 진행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요즘에 많이 이제 이슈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달릴 때 발을 어디로 디뎌야 할까요? 라는 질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뭐 뒤꿈치, 뭐 중간 아니면 앞꿈치 이렇게 해서 많이들 이야기를 하는데, 어 어쨌든 간에 달리기를 하는 데 있어서는 뭐 여러 가지 연구가 많이 되어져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즘 최근에는 가장 많이 유행하는 주법인 그 중간으로 발을 딛는 경우가 많이 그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특징적으로 보게 되면 우리가 첫 번째 그림이 이제 앞꿈치부터 디뎠을 때는 지금 보시면 체중이 새끼발가락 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엄지발가락으로 나가는 방식으로 되어져 있고, 어 이제 두 번째로 중간에 발을 딛는다고 하면 아까 바깥쪽에서 진행해서 다시 엄지발가락 쪽으로 나가는 방향이 되어져 있고요. 또 이제 마지막으로 뒤꿈치부터 단다고 하면 뒤꿈치에서 엄지발가락으로 나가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떤 요소에 따라 달라지는지를 좀 더 보시게 되면, 어 먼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앞꿈치라든지 미드 잠깐 중간에 있는 발을 이제 활용을 많이 하시게 되면은 이제 뒷발로 달리기를 하는, 그러니까 뒤꿈치를 딛는 달리기를 하는 사람보다는 종아리 근육이 약 십 퍼센트 정도는 더 활성화가 되어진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마찬가지로 종아리 근육이라고 하는 거는 아킬레스건이랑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그만큼 또 아킬레스건의 십오 퍼센트 정도 이상의 좀 하중을 지속적으로 이제 가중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마일당 체중이 한, 한 사십칠 배 정도 하중이 계속 증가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발 달리기를 추구하는, 어, 러너라고 하면 아무래도 종아리 근육에 대한 그 스트레칭이라든지 아니면은 근육의 그 근력이 좀 좋아야지만 어느 정도 좀 부상이 없이 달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뒷발 달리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무릎 관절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무릎 관절과 고관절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앞발 달리기를, 앞발 달리기를 하는 부분들을 많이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뒷발 달리기를 할 때는 보시면 그 검정색 선을 보시면, 어, 대략적으로 이제 중력 방향, 그러니까 우리가 지면 반발력을 하는 방향 자체가 약간 뒤로 기울어져 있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골, 무릎이라든지 골반에 고관절에 이제 무리한 이제 중력을 올려, 올려주다 보니까 이제 무리하게 되는 거고, 중간에 보시면 두 번째 그림이 중간 디딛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경우에는 몸쪽으로 수직적으로 중력 그 지면 반발력이 올라오기 때문에 좀 더 몸의 안정성을 부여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엔 이제 보시게 되면 어, 뒷발 달리기 하는 사람과 앞발 달리기 하는 사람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뒷발 달리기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보폭이 큽니다. 보폭이 큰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뒤꿈치를 먼저 대는, 닿는 순간이 오게끔 되어져요. 보폭이 증가한다는 거는 보폭의 수가 그만큼 감소한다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본인이 달리기 스타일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하면 보폭의 수를 늘리면서 보폭을 줄이는 주법으로 바뀌다 보면 결국에는 두 번째 그림인 중간 발 디딛기를 하는 어 이제 방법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보폭 수라든지 아니면 보폭에 대한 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신다고 하면 이런 부상에 대한 부분들도 어느 정도 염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그냥 뒤꿈치 딛는 게 편하다고 하시면 그거에 대한 주법에 대해서 부상을 예상을 하시고 고, 무릎이라든지 고관절에 무리가 되, 되지 않는 근육을 활성화시키는 방법을 찾아 나가시면 될 것 같고, 또는 어, 그거에 대한 부분이 부담스럽다고 하시면 보폭을 줄여서 뭐 발수를 많이 늘려나가는 방식으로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그림이 아까 전에 보셨듯이 중간발로 디뎠을 때 보면은 몸에서 그 중-, 올라오는 바-, 반발력 자체가 최대한 가깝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허리라든지 무릎에 대한 부담이 좀 덜 되는 부분인 거고, 첫 번째가 이제 뒤꿈치 닿는 그림인데, 그게 아무래도 이제 멀어, 이제 딛는 거와 내 몸의 중심이 멀어지다 보니까 그만큼 무릎이라든지 고관절에 무리를 많이 줄 수도 있는 영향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은 선수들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은 대부분 중간이라든지 앞쪽 발로 많이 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들을 많이 갖고서 그 주법을 활용하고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쓰게끔 만드는 주법을 쓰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요즘에 연구가 많이 되는 게 내가 어디로 딛는지가 많이 중요한데, 그래서 어, 내가 실질적으로 달리기를 하고 있지만 내가 어디로 딛고 있는지를 알려고 하면 이렇게 지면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족저압이라고 하는 부분은 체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조금 더 추가적인 설명은 어 이제 편안하게 걸을, 뛰려고 할 때는 보통은 뒤꿈치를 닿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은 좀 빠르게 달리기를 할 때는 아무래도 중간 발 딛는 방법을 선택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전력 질주를 하는 빠르게 달리기 할 때는 결국 앞뒤꿈치만 거의 그 백 미터 달리기 선수들 하는 거 뛰는 거 보면은 거의 뒤꿈치가 땅에 닿지 않고 뛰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해서 발의 위치가 어느 정도는 바뀔 수 있겠다. 그리고 속도에 따라서 좀 발의 위치가 조금은 바뀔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족저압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면 좋긴 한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에 많이 나와 있는 이런 그 깔창 같은 부분이 있는데요. 깔창 자체 안에 센서, 족저압을 받, 받을 수 있는 센서가 자, 그 장착이 돼 있다 보니까 이 깔창을 이렇게 신발 안에 넣은 상태에서 우리가 발을 누르게 되면은 핸드폰에 이렇게 자기에 대한 족저압이 실시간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걷고 어떻게 달리는지를 실시간으로 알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또 이제 우리가 달릴 때 이제 호흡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많이 장시간 오랜 시간 달리려고 하면은 그 여기 지금 보시면 이 대 이, 이 대 일, 이 대 삼이라는 이제 호흡법을 가지고 이제 하게끔 되어져 있는데, 이 대 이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이제 오래 뛰거나 아니면 템포를 가지고 뛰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발을 들이마시고 두 발을 내뱉는 이런 패턴을 가지고 리드미컬하게 한다고 하면 장시간 동안 뛰는 이제 호흡법이 된다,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중간에 이제 속도를 좀 내야 되는 인터벌 런 같은 경우에는 좀 속도를 낼 때는 두 발을 좀 크게 들이마시고 한 발을 내뱉는, 그러니까 두 발에 한 발 이렇게 해서 들이마시고 내뱉는 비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이제 어느 정도 거의 끝나가는 이제 회복기를 갖는 호흡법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호흡법이 이제 회복기 호흡법 같은 경우는 이 대 삼으로 두 발을 들이마시고 세 발을 길게 내뱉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호흡법을 여러분들이 좀 아신다고 하면 나중에 좀, 좀 더 이제 오래 뛰다든지 아니면 빨리 뛴다든지 아니면 이제 중간에 이제 뛰고 나서 이제 회복하는 단계까지 다 한다고 하면 아무래도 달리기에 대한 좀 더 이제 좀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바꿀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어, 웨이트 트레이닝은 그러면 과연 달리기에 그 도움이 될까요? 하는 게 있는데, 예전에는 이제 웨이트 자체가 뭐 달리기에 크게 도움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도 선행 연구들도 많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좀 다시 추세가 바뀌면서 웨이트 트레이닝 자체가 그 달리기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연구들이 점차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웨이트 트레이닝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목적에 맞게끔 반복 횟수라든지 세트, 이제 부하를 선택하면 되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근력을 키울 건지 아니면 파워를 증가시킬 건지 근육을 크게 비대시킬 건지 아니면 지구력을 키울 건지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가 근력 운동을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시면 되는, 하시면 되는데, 어, 먼저 우리가 이제, 어, 가장 유명한 미국 스포츠 협회에서 얘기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력을 키울 때는 본인이 한 번 들 수 있는 무게에 팔에서 십이 회 정도로 쪼개서 진행하시게 되면 그게 결국에 근력으로 나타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폭발식으로 쓸 수 있는 힘을 쓰려고 하면 삼에서 육 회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를 가지고 시행을 하시면 됩니다. 또 이제 비대를 하기, 근육을 크기 위해서는 어, 팔에서 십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근력과 비대는 거의 같은 형, 그, 그 프로그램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구력 같은 경우에는 십오에서 이십오 회 정도 진행을 하시게 되면 지구력이 향상되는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최근에는 이제 이거를 가지고 내가 뭘 할 거냐라기보다는 전체적으로 골고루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한번 이제 부상 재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뭐 근력 운동이라든지 아니면 호흡법이라든지 아니면 발을 딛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런 것들이 결국은 조화롭게 돼야지만 여러분들이 부상을 당하지 않고 오랜 시간 달릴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슬기로운 운동생활 달리기 편에 대해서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날씨 많이 좋고 이제 많이 달릴 수 있고 걸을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부상 당하지 않고 안전하게 걷고 달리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